아이패드 컷.
Which is really a private family enterprise that has developed nuclear weapons.
제가 지금 아이패드가 여러 대가 있어가지고 얘는 일 시리즈입니다. 일 시리즈는 아예 그냥 아이패드 오에스가 설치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있고 아이패드 프로가 있습니다. 네, 아이패드 원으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타이머, 스톱워치 시작. 네, 지금 여기 아이패드 프로랑 아이패드 미니가 둘 다 설치를 하고 있어요. 음, 방금 육 분 삼십 초 대에서 얘가 다시 뭔가 완료가 되고, 오! 오! 됐습니다. 업데이트 완료가 됐습니다. 오, 어, 방금 구 분 오십육 초, 거의 구 분 오십팔 초, 뭐 거의 이 정도 시간대, 그러니까 한 삼 분 정도가 더 걸린 것 같아요. 네. 어, 방금 업데이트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도 되었는데 아이패드 시작하기, 시작하기. 얘는 이렇게 해서 이쪽이 그냥 홈화면을 채워졌다면은 미니는 아, 이렇게 해서 당겨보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얘는 아이패드 미니 원이에요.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천십구 년에 나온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죠. 그러면은 얘를 다른 게 뭘까요? 얘는 보면, 보시면은 이제 크기도 비슷해요. 그쵸? 아이콘 크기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네, 얘는 그냥 전반적으로 인터페이스는 비슷하지만 아이패드 프로가 정말 많이 바뀌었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일 세대로 보는 아이패드 오에스입니다. 음, 맞아요. Slide over 및 split, split view라 해가지고 바로 쓸 수 있도록 여러 앱을 뭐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다 했거든요. 한 앱을 여러 개 띄워서 여러 공간에 작업을 한다 하고, 아까 제가 여기에서 어, 이런 메모 앱을 띄웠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러 앱을 띄울 수 있다 했으니까 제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얘를 지금 어플 하나 띄웠어요. 예전에는 얘만 하나 띄울 수 있었어. 그러면 얘만 하나 띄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플을, 어플을 얘네들은 여러 개를 띄울 수 있다 하니까, 오! 방금 이렇게 뭔가 여러 개가 띄워졌어요. 음, 얘를 하나 이제 지금 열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오, 방금 이게 이렇게 하니까 어플들이 여러 개가 나와요. 어플들이 여러 개가 나온, 와, 이렇게 해서 제가 열었던 어플들이 다 한 번에 나오군요. 음, 여기에 이제 이 버튼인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살짝 올리시면 훨씬 더 편해졌어요. 음. 아, 이렇게 해서 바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게 이 말이군요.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다시 이제 메모창을 봐야 돼. 그러면 어, 얘로 그냥 바로 전환을 할 수 있고, 또 제가 어, 유튜브를 보고 싶다. 유튜브에서 어떠한 또 메모를 하고 싶다. 그래서 유튜브에 제가 좋아하는 소련 여자, 네, 소련 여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메모를 할 수가 있고, 어, 좋은데요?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또 다시 또 소련 여자, 네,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새로운 홈화면, 네, 이렇게 새로운 홈화면 나왔고, 그 다음 애플 펜슬이라고 하는데 애플 펜슬 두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얘는 이제 미니용, 얘는 프로용인데, 그럼 아이패드 오에스가 어, 펜슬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잠금 화면에서 뭐 간편하게 새로운 메모를 설정하거나 지정된 시간 동안, 이건 원래 있는 기능입니다. 와, 이게 바뀌었어요, 이 인터페이스가. 자, 그럼 제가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전체 페이지에 주석을 달 수 있다고 합니다. 웹페이지 하나 열어볼게요. 자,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캡처를 했고, 그전에도 뭐 이렇게 쓰-, 오, 이 구성화면도 살짝 바뀌었어요. 예전과 다르게. 그리고 저는 이게 정말 쾌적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깔끔해요. 애플에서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다운로드 하기. 이건 원래 되는 기능인데, 그 다음에 텍스트 편집. 어, 이거 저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얘를 이제 붙여넣기. 오, 실행 취소? 세 손가락 이중 탭하라고? 계속. 어, 방금 실행 취소 떴다. 실행 복귀. 오, 재밌네요. 어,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제가 아까 세 손가락, 세 손가락으로 따닥거리니까 어, 이게 떠요. 오, 신기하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얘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얘는 이제 따닥. 어, 실행 취소가 됐어. 그리고 따닥. 어, 실행 복귀. 얘는 아무 효과가 없죠. 얘는 그냥 돋보기만 돼. 반면에 얘는 이게 돼. 음, 이게 되는 거죠. 어, 그럼 내가 이 커서가 있는 쪽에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어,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제 내가 이걸 가지고 확대가 돼서 그냥 자유롭게 여기다가 어, 딱 그 drag and drop을 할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원하는 텍스트 그 위로 손가락을 드래, 드래그해 빠르게 선택. 자, 이게 가전탐구입니다를 여기 힘을 살짝 주면 자동으로 얘가 그냥 선택이 돼요. 어, 근데 반면에 얘는 이렇게 눌러도 그냥 돋보기만 나올 뿐이야. 단어는 두 번 탭, 문장은 세 번 탭. 그 다음에 세 번 탭하면 얘가 세 번 탭하니까 문장 전체가 다 뜹니다. 근데 얘는 세 번 탭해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파일. 파일을 이제 제가 여기 허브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용 허브죠. 얘를 이제 한번 테스트를 바로 해볼게요. 저는 지금 여기 이렇게 세 개를 들고 왔어요. 얘 한번 꽂아 볼게요. 어, 어, 방금 이게 뭔가 떴어. 우와, 이게 되네요. 원래 이거 안 됐거든요. 외장 유에스비나 이런 거 인식이 전혀 안 됐었는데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와, 오, 여러분 제가 오즈모로 찍었던 거 다 여기 담겨 있어요. 이거 제가 어, 비행기 탔을 때 화면인데 이게 재생이 돼. 우와, 여러분 이거 이거 원래 연결하려면 엄청 복잡했거든요. 얘는 그냥 바로 에스디 카드 상에서 바로 연결이 되네요. 와, 이거 이 정도면요. 그럼 좋아요. 제가 이거를 한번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한번 해볼게요. 어, 복사, 복제, 이동, 삭제, 정보 뭐 이렇게 뜨네요. 그럼 저는 음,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쭉 나오는데 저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LumaFusion에 갖다 넣어야 되겠죠? LumaFusion의 유저 미디어 여기다가 해서 OneDrive 이쪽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어, 얘를 이렇게 붙여서 한번 OneDrive, 아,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연결되네요. 오, 보시, 보이시나요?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 <laughs> 우와, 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정말 간이 편집 가능하게, 우와, 보, 보이세요? 이게 오즈모를 이렇게 찍었던 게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여러분. 와, 이거 원래 하려면은 제가 이거를 사진에다 뭐 넣고 막 복잡 복잡 그 자체였거든요. 근데 얘가 그냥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버리네요.
우와, 정말 이게 여기에 있는 게 정말 유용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파리. 사파리를 보시면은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아이패드 웹사이트로만 이렇게 된다고 돼 있는데 웹사이트 데스크탑 버전으로 뭐 제가 자주 가는 뽐뿌. 아, 얘네들이 이제는 모바일 버전으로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바로 이제 웹사이트 데스크탑 버전으로 나와버리군요. 그러면 클리앙. 아, 예, 클리앙도 바로 이렇게 피씨 버전으로 뜹니다. 어, 이건 정말 편한데요. 그럼 이제 맨날 저의 속을 썩였던 네이버. 네이버 항상 웹사이트로 나와가지고, 와, 오, 보시면은 이게 다 피씨 버전으로 바뀌었어요. 어, 이것도 바뀌었어요. 이런 인터페이스도 원래 인터페이스가 아니었는데 지금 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다크 모드, 디스플레이, 어, 이렇게 해서 바로 뜹니다. 그러면 얘를, 아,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뭐 보시면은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 있죠? 요 찍고 있는 것까지 그대로 보일 만큼 완전 다크로 바뀌어, 우와, 어, 얘가 액정이 꺼진 것처럼 완전히 다크 모드로 바뀌어버리네요. 사진에서 이렇게 새롭게 재탄생한 편집 기능, 강력한 동영상 편집 기능, 뭐 이런 게 새로 만들어졌대요. 그럼 한번 보죠. 그럼 이제 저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죠. 아이패드 프로로. 네, 이렇게 해서 전 영상을 찍었습니다. <laughs> 네, 어, 이렇게 했는데 그럼 영상을 편집을 한번 해보죠. 뭐 영상을 편집, 아, 여기 편집을 누르면은, 편집을 누르니까 이제 이렇게, 아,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바뀔 수 있는 거를, 오, <laughs> 네, 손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줄일 수가 있어. 제 얼굴인 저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완료를 눌러볼까요? 톤은 어떻게 바꿀 수 있지? 자동, 노출, 뭐 이런 거 하이라이트 뭐 다 바꿀 수 있나 봐요. 근데 제가 그냥 어차피 뭐 손을 찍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고, 그러면은 음, 그냥 전 선명한 게 좋으니까 선명한 걸 한번 해볼게요. 완료. 음, 크기를, 와, 영상 크기가 조절이 되나 봐요. 자, 그럼 저는 지금 이렇게 휴대폰으로, 네, 요렇게 손하고 휴대폰하고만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음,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했는 거를 다시 이렇게 살짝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조절을 또 할 수 있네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네, 제 손만 이렇게 주로 춤을 추는 거를 저는 이제 편집을 하고 싶다. 아, 그럼 얘가 심지어 크기까지 편집을 해주군요. 오, 쓸만한데요. 그럼 이제 얘를 다시 제가 아까 썼던 LumaFusion, 네, 얘로 데리고 와서 어, 근데 훨씬 빨라진 것 같아요. 이전에 비해서 속도가, 자, 비디오. 음. 얘를 이제 여기 데리고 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아까 제가 유에스비로 데리고 왔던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연결하다가 갑자기 제 손이 나옵니다. 오, 괜찮죠, 여러분? 네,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와 아이패드 프로를 둘 다 아이패드 오에스로 올려봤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프로가 훨씬 더 아이패드 오에스를 위해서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고, 아이패드 미니는 그냥